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앱토스 코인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 코인이라고 불리죠. 과거에 앱토스 코인 아파트 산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인데, 최근에 이천이십사 년 들어가지고도 가장 큰 상승률을 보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앱토스는 솔라나와 같은 레이어 투 코인이고요. 그 생태계를, ecosystem을 갖춘 코인으로서 솔라나와 비견되는 코인이죠. 프로젝트가 매우 좋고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많은 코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 상승이 잘 나왔었고, 결국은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나온 상황에서 그 다음이 솔라나, 그 다음에 앱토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다만 상승할 때도 금방 올라갔지만 내려올 때도 금방 내려왔다는 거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급등이 나오기보다는 야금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는 그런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이렇게 올라가기보다는 단기적으로 차근차근히 깨면서 올라갈 거고, 결국은 요 전고점 구간을 한번 돌파하게 되면은 정말 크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한 오만 원? 오만 원 정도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앱토스 코인 보유하신 분들이라면은, 뭐 물리신 분들이라면 지금이 좀 추가 매수를 할 시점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요거는 좀 시간이 걸린다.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그 코인 자체가 올라가는데 좀 시간을 두고 올라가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급하게 생각하실 수 없다는 거죠. 제가 오늘 그 앞으로 시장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일 년도에 불장이 있었죠. 이때 웬만한 코인 다 열 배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이유가 금리가 낮았고요. 중국이 감-, 암호화폐 투자 가능했고요. 그다음 시장에 돈이 많았기 때문에 코인 쪽으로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완벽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끝난 이후에 이제 전 각국에서 예, 무-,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고요. 결국은 중국이 암호화폐 투자를 금지시켰고, 그리고 시장의 돈이 다 은행 쪽으로 금리가 높으니까 빠지면서 코인 시장이 좀 하락이 나왔었는데, 지금 다시 코인 시장이 좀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 이유는 미국이 다시 이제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생기고, 미국도 이제 경기가 조금 식으면서 시장에 돈을 풀 수도 있다. 이런 기대감에 미리 오른 거고요. 현재 구간은 자, 이제 암호화폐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초입입니다. 초입. 이제부터 상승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동안 상승은 아직까지 가짜고, 금리 인하가 이제 시작되고요. 중국이 암호화폐 투자 허용할 겁니다. 요거는 올해 안에 두 번에 걸쳐서 한다는 얘기가 확실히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긴축, 이제 돈을 모아두는 건 그만하고 이제 돈을 풀, 풀겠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은 앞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제 본토 거래 허용하는 거는 이런 뉴스로 다 확인을 했고, 중국 상무국에서 예, 올해 안에 좀 푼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 일 년에서 한 일 년 반, 네, 일 년 반 정도는 암호화폐 불장이 예상되는 가운데 모든 코인이 상승이 나오겠죠. 금리가 인하되고 있고요. 중국이 본토 투자자 허용하고 있고, 인도도 닫아놨던 암호화폐 시장을 살짝 열 것 같고요. 미국 각국이 이티에프, 암호화폐 이티에프 출시하면서 암호화폐가 정식 자산으로 분류가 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유입이 됐습니다. 미국의 대선 십일월에 있잖아요. 돈 풀기도 좀 경쟁이 나오고 있고, 트럼프가 당선된다면은 강력하게 돈 푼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트럼프도 갑자기 요즘에 코인 얘기를 부쩍 많이 하면서 암호화폐도 일 등해야 된다, 중국을 자극하는 원인이 되고 있고요. 트럼프가 재선된다면은 부자 증세를 통해서 시장에 돈을 풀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지금 암호화폐에 대한 기대감을 상당히 키워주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아파트 코인 지금 뭐 물리신 분들이나 새로 매수하실 분들이나 분명히 투자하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긴 한데, 이런 앱토스 같이 총 큰 코인들은 적어도 일 년은 기다려야지 한 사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물론 일 년에 사백 퍼센트면 어마어마하긴 한데 이거보다 더 많이 오르는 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아쉬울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한테 오늘 하나의 선물을 갖고 왔는데 밈코인입니다. 제가 얻은 비밀 정보고요. 유월에 바이낸스 상장하는 코인이고요. 아, 약 천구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확정된 코인입니다. 그래서 요 밈코인 제가 비밀적으로 공유해 드리는 거고, 요 코인 이름이랑 ticker랑 목표가까지 채프로 개인 번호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정보 답장 드리도록 할게요. 왜 밈코인이냐? 밈코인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최근에 밈코인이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 불장 때는요, 항상 밈코인이 가장 먼저 갑니다. 그래서 지금 페페 같은 경우에도 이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지금 뭐 레이디스, 예, 밀라디 같은 코인도 거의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었고, 봉크 같은 코인도 마찬가지고, 트럼프 코인도 지금 거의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밈코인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항상 가상화폐 불장이 오게 되면요, 가장 먼저 상승하는 게 밈코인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이저 코인이 상승하죠. 그 다음에 테마들이 상승합니다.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이 상승합니다. 이렇게 순서가 있기 때문에 밈코인은 항상 무조건 투자를 먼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밈코인을 투자해야 좋은 상황입니다. 이때 물론 비트코인은 서서히 오르고 있겠죠. 이런 거를 본다면은 우리는 반드시 밈코인을 투자해가지고 큰 수익을 봐야 되고, 요거는 엄청나게 오를 코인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큰 금액보다는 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만 투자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거야 뭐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되는데, 많은 금액 투자하기보다는 요 정도만 투자해도 예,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충분히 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금액 투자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밈코인은 항상 약간 베팅을 하는 느낌으로 들어갈 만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 추천드린 밈코인으로 한번 수익 크게 내보시고, 자, 밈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은 선착순 스무 분만 제가 코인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저는 코인 투자 최고의 수익 파트너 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